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요거 제법 큽니다. 한 9자 정도 봅니다, 선장은. 안경섬에 왔어요. 안경섬에서 참돔하고 부시리하고 같이 잡으러 왔습니다. 자, 아침에 쳤습니다, 사장님. 아, 딱 맛있는 사이즈 한 38, 40 정도. 예, 첫수. 1번 사장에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오늘은 이 낚시 잘 되는데 이 손님들이 홍보가 좀 덜 됐는가 네 분 모시고 안경섬 높은 자리에 왔습니다. 자, 아침에 첫 부시리입니다. 부시리로 보입니다. 자, 영차 영차. 네, 잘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고기 못 잡기가 힘들어요. 네, 낚싯대만 잡고 있으면 다 물어주는 계절입니다. 아주 행복한 계절이에요. 아침 첫 부시리. 자, 축하드립니다. 자, 강원도 양양에서 오신 사장님, 빅토리 처음 이용하셨습니다. 어저께 오셨는데 숙소에서 주무시라니까 숙소를 못 찾으시고 차에서 주무셨다고 합니다. 몸도 좀 휘청거리고. 자, 부시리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첫 부시리. 아이고, 강원도 가시면 사랑받겠습니다. 양양에 가시면. 자, 강원도 양양에서 오신 사장님 한 마리 트자버리고. 자, 선반 좀 봅니다. 조금만 더 감아보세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축하드립니다. 푸시고. 일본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오늘 부시리를 잡아가지고, 자, 경로당에 어르신들한테 이제 서리 준다고 부시리를 꼭 잡아야 된다 하셨습니다. 요거 부시리입니다. 자, 오늘 네 분, 오늘 뭐 대박 때릴 줄 알고 밥도 준비하는 들어가서 먹는다 했는데 밥 쫄쫄 굶어야 되겠습니다. 자, 부시리입니다. 이 고기가 좀 예민한 모양입니다. 고기는 들어가 있는데 목줄을 한 마리 땡깁니다. 오늘 저 목줄을 거의 다 8호를 다 세팅했는데 잡은 것보다 더 잡은 게 더 많아요. 벗겨지고 터지고. 손맛은 진하게 보십니다. 전부 다 한두 방씩 다 났어요. 질 대비 지금 현재 선장복이 한 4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화이팅들 하시고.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배가 좀 끄덕끄덕합니다. 날구지 좀 하네요. 이쪽으로. 자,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사장님 한 마리 땡입니다. 사장님은 운이 좀 없어가지고 걸만 터져버리고 걸만 터져버리고. 자, 이런 날도 있습니다. 낚시하다 보면 선장이 지금 손님 몇 번 안 돼가 몇 마리 잡아가지고, 네, 사장님 몫으로 준비해 놨습니다. 하루에 50마리 60마리 올라와도 꼭 꼴방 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게 그날 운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그리고 목줄을 다 같이 선장이 비슷하게 맞추는 게 9줄 쓰면 다 같이 6호줄 써줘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6호줄 쓰고 어떤 사람은 10호줄 쓰고 이래 보면 10호줄에 입질이 없습니다. 그걸 선장이 잘 맞춰서 드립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채비도 점검해 드리고 늘 하는 겁니다. 요즘 막 경기도 안 좋은데 이래 빅토리 오셔갖고 무료로 주무시고 손맛도 보시고 이래 스트레스 팍팍 풀고 가세요. 자, 고기 어이구 달달이. 자, 달달입니다. 자, 김치찌개용. 아, 요거도 가져가시고 신김치 넣고 김치찌개 하면 상당히 맛이 있다고 합니다. 선장들이 안 궁금한데. 예, 달달이 점다랑입니다. 강원도 양양에서 오신 사장님, 감을 때는 조리대가 물에서 싹 들어갈 때까지 감으세요. 확 감으세요. 그 목줄이 원줄이나 거의 대부분 터져봅니다. 자, 오늘 강원도 오신 사장님 손맛 좀 봅니다. 멋진 손맛. 오늘 뭐 강원도 가시갖고 에헤이 참네. 바늘을 잘 못 묶었네. 바늘을 풀어져 버렸다. 자, 닐로 감으세요. 닐로. 그래갖고 손 나가고 손 나가고 낳고. 자, 낚싯대 하나 박살냈습니다. 닐로 감으세요. 이걸 살짝 들고 내리면서 감고. 자, 이제 뭐 밑밥도 다 떨어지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낚싯대 하나 박살냈어요. 45도 이상 세우면 안 돼, 낚싯대. 자, 빅토리 오늘 성적표입니다. 내일 택배 보내는 거 4마리가 5마리가 요 들어있고 내일 택배 보내드립니다. 오늘 성적표는 4분을 모시고 가갖고 참 많이도 터주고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뭐 달달이 이 점다랑어도 2마리 잡고. 자, 오늘 뭐 이 정도 같으면 참돔도 요거는 한 50, 한 3 정도 되겠고. 자, 오늘 이만하면 사이즈가 다들 좋아요. 많이 터졌어요. 자, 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빅토리호는 거제도 구조라에 있는 흘림 전문 낚시배입니다. 빅토리호의 특징은 무료로 숙소를 제공해드리고 잡아오신 획득물을 손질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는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비가 없어도 걱정 마세요. 장비도 대여해드립니다. 초보자라도 하나에서 열까지 정 선장님이 가르쳐드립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